에이디피는 피씨 구입 시 설치되어 있지 않으며 별도의 설치 과정이 필요합니다. 구십 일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으며 구십 일이 지난 후 유료 버전을 구입하지 않으면 자동 삭제됩니다. 윈도우 시작 화면에서 빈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세요. 화면 오른쪽 아래에 M 모두 보기를 클릭하세요. 앱솔루트 소프트웨어 폴더에서 Absolute Data Protect를 클릭하세요. ADP 설치창은 하루에 한 번씩 자동으로도 실행됩니다. ADP 설치창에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세요. 에이디피를 설치하고 싶으면 지금 설치 버튼을 클릭하세요. 에이디피를 설치하고 싶지 않으면 취소 버튼을 클릭하세요. 지금 설치 버튼을 누르면 다음 단계로 진행됩니다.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이 나오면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서비스 계약 동의 창에서 나는 서비스 계약의 조항에 동의합니다를 클릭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름과 주소 등의 개인정보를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메일 주소와 암호를 입력하고 직업을 선택한 후 설치 버튼을 클릭하세요. ADP 설치 과정이 진행됩니다. 마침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완료하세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자동으로 실행되어 위치 정보 서비스 활성화 동의 페이지가 열립니다. 페이지를 아래로 스크롤하여 예, 예, 위치 정보 서비스 활성화를 원합니다. 앱솔루트 소프트웨어가 내 컴퓨터에서 위치 정보를 수집하는 데 동의합니다를 선택한 후 저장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인텔 에이티 기술 페이지에서 활성화를 선택한 후 저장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일부 모델은 인텔 에이티 기술 페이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인텔 에이티 기술 잠금 메시지 구성 창에서 잠금 메시지가 제삼자에게 공개되며 앱솔루트 소프트웨어는 해당 내용과 표시 메시지로 인한 결과에 책임이 없음을 이해합니다를 체크한 후 저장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인텔 에이티 기술 주문형 유형 구성 창에서 다음 재부팅 시를 선택한 후 저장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개인 식별 번호와 생년월일을 입력한 후 저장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개인 식별 번호와 생년월일은 피씨가 잠겼을 경우 잠금을 해제하기 위한 중요한 정보이니 분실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종료하세요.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피씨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여 마이 닷 앱솔루트 닷 컴 웹사이트에 접속하세요. ADP 가입 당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잠금 탭을 클릭하세요. 인텔 에이티 잠금, 개인 데이터 보안을 더욱 강화시킵니다를 선택한 후 전송 버튼을 클릭하세요. ADP 설치 시 입력한 핀을 입력한 후 컴퓨터를 잠그면 이 컴퓨터에 대한 도난 보고서를 제출할 수 없음을 이해합니다와 잠금 메시지가 제삼자에게 공개되며 앱솔루트 소프트웨어는 해당 내용과 표시 메시지로 인한 결과에 책임이 없음을 이해합니다에 체크하여 전송 버튼을 클릭하세요. 잠금 확인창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컴퓨터 잠금 요청이 전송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다른 피씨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여 마이 닷 앱솔루트 닷 컴 웹사이트에 접속하세요. ADP 가입 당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세한 정보 버튼을 클릭하면 인텔 에이티 잠금 상태, 잠김 설정을 확인하세요. 잠금 탭을 클릭하세요. 계정 핀을 알고 있는 경우와 알고 있지 않은 경우로 나누어 설명할게요. 먼저 계정 핀을 알고 있는 경우입니다. 계정 핀 정보 유무를 묻는 창에서 예를 클릭하세요. 화면에 나와 있는 잠김 피씨에 대한 지시사항대로 잠김 피씨를 켜고 일을 입력한 후 핀을 입력하세요. 정상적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화면에 메시지가 표시되고 부팅이 진행됩니다. 잠긴 피씨가 정상적으로 부팅되면 다른 피씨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잠긴 피씨가 잠김 해제되었습니다.
계정 핀을 알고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 계정 핀 정보 유무를 묻는 창에서 아니요를 클릭하세요. 최초 ADP 설치 시 입력하였던 생년월일을 입력한 후 핀 재설정 버튼을 클릭하세요. 만일 입력한 생년월일을 알지 못하면 복구가 불가능하오니 주의하세요. 자동으로 로그아웃되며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새 핀, 핀 확인, 생년월일을 입력한 후 저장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세한 정보 버튼을 클릭하여 인텔 에이티 잠금 상태, 잠김 설정을 확인하세요. 잠금 탭을 클릭하세요. 계정 핀 정보 유무를 묻는 창에서 예를 클릭하세요. 잠긴 피씨를 켜고 일을 입력한 후 핀을 입력하세요. 잠긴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핀과 다른 피씨에서 새로 생성한 핀이 다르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합니다. 다른 피씨에서 화면에 나와 있는 잠긴 피씨의 지시사항 실행 후 해제 여부를 묻는 창에서 아니요 버튼을 클릭하세요. 잠긴 피씨의 전원을 켜고 이를 입력하세요. 화면 두 번째 줄에 Recovery 아이디 to 아이티 다음에 아이디를 별도로 메모하세요. 다른 피씨에서 플랫폼 복구 입력하는 창에서 잠긴 피씨의 플랫폼 아이디를 입력한 후 신규 핀을 입력하세요. 서버 복구 토큰 생성 버튼을 클릭하세요. 서버 복구 토큰이 생성되었습니다. 잠긴 피씨에서 알파벳 조합 또는 숫자 조합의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다른 피씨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모든 과정이 완료됩니다. 다른 피씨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여 마이 닷 앱솔루트 닷 컴 웹사이트에 접속하세요. ADP 가입 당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세한 정보 버튼을 클릭한 후 설치 제거를 클릭하세요. 에이전트 제거 신호 보냄 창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종료하세요. 윈도우 시작 화면에서 빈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세요. 화면 오른쪽 아래에 앱 모드 보기를 클릭하세요. 윈도우 시스템 폴더의 제어판을 클릭하세요. 프로그램을 클릭한 후 프로그램 제거를 클릭하세요. Absolute Notifier를 더블 클릭하세요. 프로그램 제거 확인 창에서 예를 클릭하세요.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에서 예를 클릭하세요. 제거가 완료되었습니다. 제어판을 종료하세요. ADP 사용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죠? 앞으로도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만나요.